소피텔과 함께 저도 처음 와봤어요. 이 소피텔 호텔. 너무 아름답네요.
요가, 명상, 와인이 제 인생의 키워드들 중 하나거든요. 그게 한 번에 모여있는 오늘 후기로 너무 큰 위안과 힐링을 받고 가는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사운드 테라피를 처음 접해봤는데 호흡이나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빨리 하게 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와인도 너무 맛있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친구들이랑도 한번 와보고 싶어요. 네.
이 위뜨 옷을 입게 될 정도로 사랑에 빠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옷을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았어요.
아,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. 그리고 입었을 때가 훨씬 더 예쁘다.
어떤 단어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편안한데 동작 하나하나 하기도 너무 좋고.
꼭 요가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에도 좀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아서 좋아하게 됐고.
좀 건강을 끌어올리는 브랜드다? 정말 모든 것이 완벽했다? <laughs> 네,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